하나 둘 셋 넷.
잡았어.
가자. 주고.
점프.
바로 오른쪽. 음, 늦으면 없어요 템.
오미니 하나. 오미니 하나 있어요 사운드.
예. 저요. 고.
저요?
갑니다.
국민이 무시 후 사 번 푸시. 어, 이 샷건이다.
이 층.
중이요.
빨리 가세요. 빨리 가세요. 빨리 가세요. 빨리 가세요. 빨리 가세요. 빨리 가세요.
쭉 갑니다. 쭉쭉 갑니다. 쭉쭉 갑니다.
바깥발. 왼쪽 방에 하나 있고 일 층 붙은 거 있고.
뭐야? 어, 다행이다. 일 층? 일 층. 어.
계단 계단 봐야지. 계단 봐야지.
계단 형 뒤에. 한 대 때려놨어.
계단 계단 계단.
올라오는 거 보고 있어.
나 나 가는 중.
계단에 있다.
일 층? 어 뭐야? 내려왔는데? 계단이 아니라?
동생아 해줘. 나이스.
어 깜짝아. 씨. 아 너무 잘 쏘는데 어떡하지? 큰일 났네.
캐리 좀. 내일.
내일은 랜덤. 아직 주사위 안 굴려짐 내일은.
랜덤에 문제 있는 거 아니야?
근데 난 십이랑 구밖에 없어.
백 점 만점에?
어. 어.
개쓰레기인데 그러면?
십 점 만점에. 십 점 만점에.
삼 배요. 다들 삼 배 잘 쓰길래 맛깔나게. 갑시다. 로저기요.
이번 단지였는데 어디 간지 모름.
예. 확인.
음.
이번 집에 있다.
천천히.
뛰어내렸다. 타임 타임.
담벼락에 붙어있다.
들어왔다. 일 층.
음.
올 것 같으면 뛰어들어.
올라갈게. 어, 하나 하나.
하나밖에 안 보였어 계속.
아 운전자한테 그래야지. 씨.
여장 서있다.
하나.
나이스.
아.
아니 왜 다 에이스 쓰고 있어. 넌 이거 왜 쓰고 있니? 뭐야?
어, 콜즈 복상, 콜즈 복상.
차고옥상 아니야?
콜즈 복상 기절, 콜즈 복상 기절.
차고옥상 아니야?
차고 아니야?
차고옥상 아니야?
아, 차고상, 차고상, 쏘리, 쏘리.
꿀지 아니 꿀지 복상 기절이라고.
차고 아니야?
아 꿀지 복상
아니 꿀집이라고.
차고 아니야? 차고?
기절이라고.
꿀집이라고 꿀집.
브리핑 제대로 했잖아.
차고 아니야? 차고?
아, 시끄러, 시끄러, 사플 좀.
차고 아니야? 차고? 창고 창고 창고. 뭐는 왜 다는데?
내가 잡을 거니까. 씨.
아이씨.
<laughs>
아이씨.
난 에이스 안 떠서 쓰는 거야.
서러우면 운전하든가. 서러우면 네가 운전하든가 한대규. 어?
뭐 운전자가 죽어야지. 옆에서 쏜 사람이 죽냐? 당연히 쏜 사람이 죽겠지. 쏜 사람을 잡아야 되는데.
에르르게 삼백까지.
바로 일 등.
아까 점집 쪽.
바로 일 등. 바로 일 등.
어, flare 쏘다, flare. 일 번 쪽에.
차소리 남쪽에서 올라온다.
확인 확인.
레턴 한대.
남쪽에서 차 소리.
아유 시끄러. 사이 세운다. 주차장 일 층 주차장. 사이로 지금 잡아줘. 한 명, 두 명. 바로 앞 바위.
우리 미끼 다
그거 그거 그거보다 더 오른쪽에 하나 있을 거야.
초록색?
더 어 그거 잡았어.
초록색 잡았어?
어 그거보다 오른쪽에 하나 있어. 폭 날라온다. 두 개 날라온다. 저희 정면 백구십 방향.
갈게.
오른쪽 아래 있나 보다.
내가 갈게.
어 맛있어 맛있어 너무 맛있어 형. 오른쪽에
오른쪽 바위,
어디야 어디야.
붙었다. 오른쪽 바위.
오른쪽 바위, 오른쪽 바위.
이 번 바위 이 번 바위.
아.
아, 깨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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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리슈트? 그 삼뚝이다, 삼뚝이다. 잠깐만. 아! 어, 에따 갖고 와. 에따 에따 에따.
점집 이 층에 있었다. 마지막 위치.
음, 너 포탑각으로 박음.
아, 하나인 것 같았어. 일 층 일 층 일 층. 거실 일 층 거실. 끝이고 대기 셋.
그대로 감 그대로 감 스트레이트.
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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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<laughs> 아니 잠깐만. 어디가
하면
줄게 눕힐게 그대로
어디가 어디가.
안 돼, 하면 안 돼.
가. 그대로 가. 대기업집 셋. 왼쪽으로 뛰어갔다. 우측 이 층 집에서.
오른쪽 희재다.
빼고 못 가?
나 빼고 간다. 기다 오래 걸림.
들어갔다. 들어갔다.
아, 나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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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폭 들어 폭 들어.
형 폭 간다 폭 간다.
야야야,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.
형.
아, 연막 도배.
팔각으로 가줄게.
옆집 무시하고 이거부터 밀게 나.
연막 도배. 나 살려줘 살려줘.
나 옆집 박아줄게.
나 살려줘.
기다려.
옆집에 둘. 이 층 하나 일 층 하나.
존나 잘해 존나. 이거 팔각정에서 왔다 나. 팔각정.
어 팔각정 왼쪽 뒤에 밀집에 있다.
살려줘 살려줘
못 잡는데. 집에도 있다. 내 집에서 뛰어가는 거 기다려.
일 집에 있던 애 빨간 일 층으로 붙었어.
살려줘 살려줘.
가고 있어 가고 있어 형. 좀만 기다려.
어, 그 끝났다 얘네 끝났다.
오케이 끝났다. 빨간 바사 빨간 바사.
일로와 일로와. 내가 기절시킨 킬 안 떴다.
리 뭐해 리.
나 차 없다고.
<laughs> 왜 없어?
못 가, 못 간다고.
<laughs> 란 란 란 란 란 란 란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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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 우측에 빨리. 기다 기다 차 들어와 일로와.
란 란.
타 타 타. 동시에 뛰어.
동수는 또 또 또.
<laughs>
아, 그 점집에 사람 한 명 있다.
다시 있는 것 같은데 이거?
죽였어?
죽였어 죽였어.
그거 죽였잖아 재영이가.
한 대!
아 뭐야 이거 밖에 없네?
어디 어디 찍어줘.
딱 한 대, 딱 한 대, 삼 번, 삼 번, 삼 번.
나 못 가? 나 좀 오래 걸려.
나무, 나무, 나무.
사 번 나무 사 번 나무 사 번 나무.
지금 딱 삼 번 나무.
여기 세움 내리셈
왼쪽으로 가, 왼쪽으로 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노노 나
나 매우 오래 걸려.
오케이, 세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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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워.
내리셈 내리셈 내리셈.
안 내리. 아이씨. 내리셈하고 죽이러 와.
나무 그대로.
왼쪽 걸려줄게.
나무 필이야, 나무 필. 잡으면 돼.
뭐야, 안 보였어?
집에 하나.
나무 안 죽인 거 아니야?
나무 잡았어, 나무 잡았어.
언제 죽었어?
응.
집
사 번 집, 사
삼 번 집.
일 층.
번 집.
사 번 집 일 층.
아, 바로 앞에 하나랑 필이고 집 하나.
바로 앞에 어딘데?
능선, 능선, 바로 앞 능선.
기다리고 집 일 층.
살려줘 살려줘 살려줘.
지붕 필.
사 three stack three stack 삼 stack 삼 stack.
필이야. 걔 쇼 봐. 바로 피, 필이야.
아 뭐야 리 이제 안돼.
쇼 바로 가. 한 대만 그거 한 대만.
아, 피 채웠어.
쳤다. <laughs>
피 채웠어.
아, 지금 나 안 세고 가냐고.
푸시가 푸시가 쇼브래 필이래.
일 층 있다. 채웠어 쟤.
동수야 해줘.
아니 다시 채 다시 채 다시 채울 시간
채웠어.
일 층.
또 돼. 일
이 층 올라간다. 이 층.
일 층 오른쪽 창문.
점 오 일 점 오. 이 층 이 층 째봐 이 층 째봐. 포 쿠킹 중이야.
재는 중, 재는 중.
봐줄게 봐줄게.
어 어.
뭐 <laughs> 동수 가버렸 까비.
어. 까비 까비. 이
라켈
방이다, 방이다.
내 시체에서 폭 주워서 던져.
층 방에 이 층 방에 다
올라가서 오른쪽 방.
파쿠랬다.
폭 까놨다.
가버렸.
어휴 어휴 씨.
어이구 폭 몇 개야. 어이구. 그래서 셋.
오우.
오.
어 이거 갑자기 큐이를 한다고? 네 오른쪽 위에도 있다.
바로 침교육?
삼 번. 아, 차로 가야겠다 이건.
아.
올라갈 생각 해봐.
음.
우리 총알 맞아 맞고 있어. 올라갈 생각 해봐.
뭐 있는 거 아니야?
왼쪽 아래로 가야 될 듯?
앞으로 왼쪽 앞에서 뛴다. 우리 오 바퀴 터졌다.
하나 기절 쏘던 거.
확인.
바로 앞에 하나 있는데?
둘 더 있다.
음. 왼쪽에 폭 갈게.
확인.
바로 아래로 이 번 쏘던 거.
이죠?
이번째 기절이고. 왼쪽 조심해.
오케이 오케이.
나는!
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.
나는 더블로 왜 자꾸 씨 머리가 안 맞냐? 옷만 맞고.
그게 진짜 쉬워. 머리를 대고 쏘면 돼.
아, 한번 해볼게. 연습해볼게.
<laughs>
아.
연습 한번 해볼게.
어?
연습해볼게 동수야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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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다며.
아니야, 아니야, 지금 연습하면 안 돼.
아 연습 한번 해볼게.
아니, 아니야.
연습은 연습은 해야 돼. 그거 원래 연습은 해야 돼.
연습해야 되잖아. 오케이. 해볼게 한번.
나한테는 하면 안 되고 <laughs> 동생한테 해야지.
아니 왜? 아니 뭐 다 안 된대.
나한테도 하면 안 돼. 나한테도 하면 안 돼.
그럼 누구한테 누구한테?
상대방한테, 상대방한테.
그러니까
야, 저기
상대방 나
터졌고 내 것도 일이니까.
뛰어다닌다, 뛰어다닌다, 뛰어다닌다.
태워줘 동수야 태워줘.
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, 이 번 뛰어다녀. 이 번 뛰어다녀. 이 번.
태워줘 태워. 말이 많아 씨.
아이씨.
아이씨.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 더 간다. 지금이니.
개답답하네 그냥 진짜.
이렇게.
유튜브 각 날린다.
좋아 좋아. 유튜브가 날릴 순 없지. 기다려 기다려. 쏘지마 쏘지마.
필. 저것도 필.
이야 가버렸.
어이. 어이. 어이.
기절이고. 솔직히 차고 이 층.
그 솔직히 차고 이 층 째줘. 난 저 뒤에 할게.
음.
저 왼쪽 애들은?
아, 얘, 이 자식 왜 이렇게.
왼쪽 애들 있어. 근데 그냥 솔직히 한대.
위에 기절.
저 기절 세력 쏘던 거.
나 못 사줘, 못 사줘.
아 포친키.
왼쪽 밑으로 돌 거다.
아
왼쪽 밑으로
나 일반 두대 맞았어.
어, 폭 가면 죽어.
파이팅.
이번에 폭 가면 죽어.
이걸 못 간다.
뛰어온다.
예, 나왔을 거야.
가운데.
자기장.
하나 붙었다.
아 내 건데.
솔직히 아무것도 못 먹었죠?
나?
째주고 있대 우리 팀이.
나 못 재줘.
안 재주고 있어, 안 재주고 있어.
째고 있어, 째고 있어.
아 째주고 있어 째주고 있어 째주고 있어 째주고 있다 생각해 그냥.
옥상 옥상에 하나 보였다.
왼쪽 옥상.
이 층으로 들어갔을 때 옥상에 하나.
간다, 들어가야 돼, 들어가야 돼.
옥상에서 폭 간다.
옥상 하나. 왼쪽 밖에 일 층.
쏘는 거 하나.
기절.
알았어, 잠금 좀.
옥상에도 있다. 이 층.
음.
나 피 없다.
킬 바로 뺏기고.
혼자다.
뺏겠다. 그냥 쇼 알아서 볼게.
아, 따라갈게.
자, 삼 번.
그 왼쪽 집 이 층. 오.
삼 번 기절.
푸시 가도 돼.
나이스.
푸시 가로 돼.
딴 데 사는 거 같은데?
가도 돼. 그대로 뒤에 있는 차 타고 가.
음.
그대로.
뭐야, 나 튕겼다.
뚫었다, 뚫었다. 우리 바깥 붙어있다.
난 괜찮아.
이게 튕기네?
붙어있나봐. 폭 들었어. 사 번 담벼락 쪽.
난 튕겼어.
보인다.
어.
어, 이게 안 죽어 왜. 저 피다 갈. 그렇지.
기절.
집 이 층 이제 살렸을 거야.
그럼 이거 살리고 있겠다. 삼 번.
이제 살렸.
꿀집 이 층 다시 기절. 하나 더 기절. 살린 거 기절.
알아서 볼게.
어.
불 간다.
살리고 있는 발소리가 밑에서 다 나는데?
삼 번 어떤데?
좋았어. 근데 안 죽더라.
아씨, 왜 안 죽냐 마지막 거?
삼 점 달더라고요.
왜 안 죽기? 세대 맞췄으니까 안 죽지. 에휴, 멍청한 놈아. 이 세 번밖에 안 죽네.